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 지대로 하고 갑니다.
오늘 애순이 교복, 관식이 체육복 입고 재밌게 배식해주셔서 넘넘 감동이었습니다. 생각난 김에 한 번 더 정주행하러 가야겠어요.
크림 파스타를 워낙 좋아해서 식당 가면 크림 파스타만 먹습니다. 회사 점심에 불고기 크림 파스타가 나온다기에 기대 반 걱정 반으로 구내식당을 찾아갔습니다. 크림 파스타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나 구내식당 도착하자마자 코를 탁 치는 고소한 불고기 냄새와 불향, 첫입 먹자마자 느껴지는 고소함과 감칠맛, 그리고 불고기 킥으로 마무리까지 의구심을 가졌던 게 죄송스러워 눈물이 났습니다. 언젠가 불고기 크림 파스타로 동서양 화합을 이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에도 또 먹고 싶습니다.
오늘 나온 짜게치에서 극상의 맛을 보았습니다. 조리사님 완전 사랑합니다. 친절 리필해주신 이모님들 너무 사랑합니다.
평소 웰핏으로 건강식 챙겨 먹습니다. 저염 저당 식단이라고 하면 맛을 어느 정도 감안하고 먹게 되는데요. 아니 근데 오늘 나온 소고기 나물꾼 양라이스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저염식 맞나요? 입사해서 처음으로 잔반 없이 싹싹 긁어 먹었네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저염식도 먹고 싶은 사람? 저염.
이게 과연 사내식당에서 낼 수 있는 맛인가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울딸램도 간짜장 좋아하는디 먹기 전부터 소화하는 지금까지도 오감으로 만족하는 간짜장이었어요. 정말 잘 먹었습니다. 근데 또 다시 먹을 기회가 온다고 해도 딸램 안 주고 제가 먹을 것 같긴 합니다.
피자 속 야채의 익힘 정도, 그라탕 속재료의 조화, 마치 에버랜드 회전목마가 돌아갈 때 조화로움 같았습니다. 이런 밥을 매일 먹을 수 있다면 에버랜드 재입사도 가능합니다. 최후의 만찬이었습니다.